자, 바로 갑니다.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랑 일 대일 십오 연승 엘 원부터 프로까지. 예, 맵은 all 랜덤이고 매수 주작 X. 좋다 좋아. 전체 랜덤에서 무슨 트랙이 나오는 거지? 아, 투어링 랠리. 아, 이거 뭐 좋은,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? 오케이. 안돼. 레어 카트 타면은 프로 등급 들어오면 그거 안돼. 상대가 안돼. 야, 그러면 프로 등급 빼고 엘 원이랑 마인볼까지는 내가 그러면 레어 등급 탈게. 요거 탈게. 요거 요거 둘 중에 하나 탈게. 레어. 오, 왜 뭐야, 스피드 트랙, 트랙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? 아, 이 새끼 이거 프로 등급인데 왜 엘 원, 엘 원을 달고 있는 거지 도대체 이거? 야, 벌써 삼 연승이야? 아, 열두 판 남았네? 자, 다음 스피어. 야, 어이, 뭐야, 파라시트 기암괴석. 자! 자, 사 연승. 아, 야, 이 친구도 프로 등급이었는데 왜 자꾸 다 엘 원이 됐지 갑자기? 이 친구 내가 L, 이거 프로 등급 알고 있는데. 이온 음료 콜라? 해적 가파른 감시탑. 야, 잘한다. 어! 어! <laughs> <laughs> 오케이! 허! 자, 오연승. 자, 다음 분. 아, 이중선 암살. 에, 라이센스 비공개 게임에 나가세요. <laughs> 라이센스 비공개 안됩니다. 엘 원부터라서 비공개 안됩니다. 아, 마인블 달고 있었어요? <laughs> 아, 그래도 안 돼요. 비공개라서. 프로 등급인데 마인블 달고 있는지, 엘 원인데 마인블 달고 있는지 그거 모르잖아. 아! 하! 육 연승. 아, 아, 엘 원 마인블이었네. 아, 오케이. 이중선 암살, 암살, 갈, 갈빙, 어? <laughs> 일부러 꽁승을 준 것 같은데? 아이, 무효라니요. 무효라니요. 들어와서 같이 게임을 시작했고, 본인이, 아, 나 질 것 같다. 강조한 건데, 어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이, 오케이, 오케이. 요! 오케이. 이제 칠 연승 오기로 했네.
그래 그래 그래. 내겐 자격이 있지.
그만 좀 잘생기기 미션? 아, 진짜 이거 힘, 이거 힘든 건데, 이거. 아, 이거 거의 불가능한 미션인데, 이거는?
미션 실패.
이거는 불가능에 가까워요. 이게 실패 처리하겠습니다. 이거는 안 돼요. 이거는 내가 아무리 못생기려고 노력을 해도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뭐 어떻게 자다 깨도 잘생긴 거 어떻게 이거는. 아, 이거 실패 처리할게요. 이거는 안 돼. 나는 이제 옛날에 타임어택을 워낙 많이 파서 안 해본 트랙이 없어요. 요런 트랙 다, 다 해봤던 트랙이라서 타임어택에서.
아, 이거 카트바디 차이가 너무 심하다 이거. 아, 중대 부모님. 네, 저도 잘 알고 있는 분이라서 충분히 상대 가능합니다. 네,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, 예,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오, 잘하긴 한다. 부모님 보시면은 봐봐, 뒤에서 날 안 잡잖아. 예, 뒤에서 이제 묵묵히 뒤에서 뒤를 봐주는, 예, 부모님 역할 그, 그대로 보이고 있죠 지금. 뒤에서 묵묵히 밀어주는 그런 부모님이에요. 중대 부모님이. 어. 절대 안 잡아요. 뒤에서 묵묵히 밀어주지. 오케이. 이쯤 되면 끝났죠? 엄청 열심히 따라와서 마지막에 뭐 한 번쯤은 붙겠지. 한 번쯤은 붙으면은 갑자기 유턴해서 익시트 쓰면서 점점 멀어지면서 그대로 게임 끝나는 그런 그림이 그대로 나올 거예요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오, 와우! 아, 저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또. 국민의힘 대표? 어벤져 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잠깐만, 파라곤? 파라곤 했으면 제가 폭스 부여 탈게요. 어, 몸싸움 이거 예사롭지 않은데? <laughs> 어디 저 익시드도 없는 저 고물차 가져와가지고. <laughs> 오케이.
삼십 년 동안 무용담처럼 부려먹는다. 크크.
절대 안, 절대 안 진다. 오, 오라! 오, 저 미친놈 하느냐. <laughs> 나이스! 꽁승이죠 그냥. 여유 있는 척 웃어보지만은 존나 약해 보이죠? 아임블이 가장 두려워하는 트랙 해적 숨겨진 보물 바로 나왔죠? 어! 떨어졌는데도 절대로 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죠? 집에서 혼자 떨어질 때 됐는데. <laughs> 야, 이중선 폭행, 야, 이 사람 아까 그 사람이잖아. 알빈 그 사람 아닌가? 어, 달리신다, 달리신다. 나이스. 이 사람은 그냥 가만히 냅둬도 혼자서 그냥 자멸을 할 사람인데, 이거? 라인 보니까. 봐봐. <laughs> 오, 뭐야, 오, 오! 야, 이거 현실판 토끼야 거북이 찍을 뻔했네. 와. 집중하다. 이제부터 이거, 이거 깨지면 멘탈 나간다, 이제. 이 새끼 또 왔네, 이거. 아.
따! 따! 됐어! 야, 구연승. 아, 근데 이거는 솔직히 진짜, 아, 차빨이, 아, 차가 좀 차이가 심하네. 아, 그 사람 내가 거기 어디냐, 그 짱배님 방송 보다가 보이던데 맨날. <laughs> 팔 연승! <laughs> 오케이. 아, 이러면은 구 연승. 자, 마지막 분. 어? 아, 근데 연승 깨, 깨뜨린 그 양반이잖아. 병마용. 아, 씨, 됐어. 됐어, 트랙 됐어. 됐어. 씨, 집중하자. 이건 하늘이 날 돕는 거다. 깰 때 됐다. 그만 깨라. 그 얘기야. 잘하시는데? 바로 칭찬 공격 들어가고, 남자라면 튜브 써야 되고, 어, 실패해도 괜찮고, 괜히 써버렸고, 후회되고 갑자기. 오케이! 십 연승 성공! 아, 조진다, 고맙다! 고맙다, 조진다!